모든 인생은 늘 미래에 대한 소망을 안고 살아갑니다. 모두가 지금보다 나은 미래를 기대하며 살아가기 때문이죠. 특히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격언이 있듯이 젊음이 주는 패기와 열정, 그리고 육체적으로 강인한 힘과 유연한 사고는 여러 도전과 실패를 경험하면서도 미래의 안정된 삶을 위한 준비 기간의 기회비용으로 여기며 당장의 어려움과 힘든 시기들을 비교적 잘 견딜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를 준비하는 인생을 살다가도 뜻하지 않는 고비를 만나게 되는 순간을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특히 시편 칠십일 편은 젊은 시절의 고생과 힘든 시기를 보내고도 여전히 회복되지 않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한 노인의 기도를 보게 합니다. 머리가 희끗희끗해진 노년이 되어서도 여전히 내 인생의 고단함과 우리 민족의 아픔이 회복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의를 바라며 기도하는 한 노년의 시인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시편 칠십일 편의 시는 앞에 있는 칠십 편과 같이 읽혀져야 합니다. 마치 칠십 편의 시인처럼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들과 시인이 수치를 당하도록 하는 대적들에게 여전히 둘러싸여 있던 한 신앙인은 이제 칠십일 편의 노인으로 그려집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한 시인은 노년이 되어서 겪는 수치와 여전한 대적들의 괴롭힘 속에 끝까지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라며 포기하지 않는 신앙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가 겪는 고통 중에 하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상한 징조처럼 취급당하는 수치입니다. 여기서 이상한 징조에 대한 의미를 생각해 보았을 때 크게 두 가지 정도를 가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고난 중에서도 이상하리만큼 신실한 믿음의 정도를 비꼬는 사람들의 비난일 수도 있고, 고대 사회의 흔한 인식으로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자로서 취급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구 절에서 묘사한 늙었을 때, 내 힘이 쇠약할 때의 표현을 보면서 하나님에게 버림받아 고통받고 있는 시인 혹은 이스라엘을 어쩌면 노쇠하여 힘이 빠진 노인으로 표현한 하나의 은유적 문학적 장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점차 고난을 당하는 이스라엘의 운명을 이스라엘의 불경건함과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인식이 유대교의 보편적인 신학으로 발전하는 것으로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언서 곳곳에서는 이스라엘의 성장할 때는 청년과 같고 쇠퇴할 때는 노인과 같이 비유하기도 하죠. 따라서 시편 칠십일 편을 읽으면서 꼭 이 시가 주는 교훈을 십팔 절에서처럼 백발이 된 노인들을 위한 시라기보다 자신의 인생에 있어 쇠퇴기를 겪고 있는 많은 신앙인들에게도 지혜를 주는 시라는 중의적인 접근으로 해석해 봅니다. 칠십 편과 마찬가지로 시인을 괴롭히는 그의 원수들은 시인의 처지를 두고 하나님이 버렸다. 이제 그를 보호해줄 누구도 없다. 그러니 마음껏 빼앗고 짓밟자 하는 자세로 시인을 괴롭힙니다. 조금 더 비열하고 냉혹한 현실의 삶으로 대입해서 생각해보면 보호해줄 만한 그럴듯한 배경이 없는 사람들을 쉽게 생각하고 착취하거나 이용하는 사회 군상을 떠올려보면 시인의 처지에 해당하는 우리 삶의 단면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놓여있는 시인은 아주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시인은 아주 적극적으로 자신을 괴롭히는 자들이 멸망당하기를 고발하면서도 자신이 겪고 있는 수치와 모욕이 그들에게 전이 되기를 적극적으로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되는 구절은 바로 십사 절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자신이 지켜왔던 신념이 아무런 효력이 없이 짓밟히고 망가지는 것을 오랜 시간 지켜보고 겪어온 사람에게 남는 감정이 무엇일까요? 그러한 자신을 바라보고 너가 옳다고 여겼던 그 신념과 고상함이 결국엔 너를 구원해 주느냐? 너를 살려주더냐? 라는 식의 모욕을 받는 심정이 어떠할까요? 시인은 이러한 상황을 겪으며 자신이 수치를 느끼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보통 사람이 견디기 가장 어려운 감정 중에 하나가 수치심이라고 합니다. 수치심이라는 감정은 거부당하고 조롱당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중받지 못한다는 여러 고통스러운 정서들을 담고 있는 감정인데요. 이러한 감정은 반복적으로 경멸당하는 환경이나 경험에 노출되어 있을 때 자리 잡게 되는 정서입니다. 이러한 감정은 결국 타인에게 스스로 자기의 존재가 부정당하고 지워졌다고 느껴지게 합니다. 이런 수치스러운 감정이 반복적으로 경험되고 중독되게 되면 결국에는 자신에게 저주를 내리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제는 누가 노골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자기 자신을 수치스럽게 여기며 고통이 오는 순간에 스스로 버림받아야 한다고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태를 저의 식으로 조금 더 노골적으로 표현하자면 수치심은 버림당할까 두려워하는 자기방어적 감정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은 알아야 합니다. 나의 존재를 유지하고 소멸할 수 있는 분은 오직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자기 자신뿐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타인은 그 사람의 존재에 흠집을 내거나 똥물을 뒤집어 씌우듯 나의 삶을 흔들 수는 있으나 내 존재 자체를 없애지는 못합니다. 그 몫은 오직 나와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만 있는 부분입니다. 시인은 이것을 잘 알고 믿고 있는 듯 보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스스로 그 수치와 상처의 자리를 벗어나기 힘드니 십사 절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시인이 이런 믿음과 신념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험적 기억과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공의의 속성을 전하는 자로 살고 싶다는 비전을 품습니다. 부활의 삶이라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다 끝난 것 같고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힘과 심신이 약해진 상태이던 노인이 되어 힘을 잃게 된 상황이던 모든 것이 끝났다고 달려드는 외부의 위험과 곤란한 상황 가운데에도 시인은 나를 버리지 마시고 마침내 구원해 주시어 나에게 베푸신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을 후대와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 싶다는 비전을 드립니다. 결국 이러한 비전은 여러 심한 고난을 보이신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셔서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위로해 주실 것을 확신하는 마음으로 변화됩니다.
수치로 가득 찼던 마음에서 회복과 위로의 마음으로 전환입니다. 시인은 자신의 일생을 감싼 하나님의 인격이 자신에게 마지막으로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비록 살아온 일생이 젊었을 때부터 이어진 포로 생활과 같은 극심한 고난이었을지라도 다시 이끌어 올리시고 더욱 창대하게 하시는 일이 하나님께 운명을 건 사람에게 남아있다라는 확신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인격대로 하나님의 손으로 자신의 운명을 맡긴 사람에게 내일과 희망을 성실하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아직 변화된 상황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성실히 찬양하겠노라고 다짐하며 힘껏 찬양합니다. 지나온 일에 대한 감사로 찬양을 드릴 수도 있지만 고통 가운데 그 고통의 짐을 가지고 나에게로 나오라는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는 우리 신앙인들 그리고 예배자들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삶은 언제나 위기가 있는 치열한 전쟁터와 같습니다. 변하는 세상은 노년의 시기를 보내는 시인과 같은 삶을 결코 명예롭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능력이 없으면 버려지고 필요가 없으면 폐기되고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퇴물 취급하고 자기들이 만든 색 안경을 쓰고 바라보는 그 세상에서 결코 영원히 만족하고 자족할 인생들은 없습니다. 따라서 시편 칠십일 편과 같은 바르고 제대로 된 삶을 산 신앙인들의 신앙과 인생의 경륜은 선지자의 시각을 가지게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 문화와 교회 생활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시인처럼 모태 신앙인으로 일생을 교회에서 자라고 교회를 잘 다니는 배우자와 만나 결혼하고 자녀를 얻고 주일 성수를 잘하며 중언부언하듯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아왔다고 고백하는 신앙을 갖는다고 해도 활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알고 그 인격대로 이루실 것을 믿으며 자신의 삶의 현실을 인내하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 경험되어지는 것이 바로 노화되지 않는 활력 있는 신앙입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의 신앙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판단하는 것은 결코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믿음의 결실이 아닙니다.
야고보 사도는 대적에게 둘러싸여서 심각한 고난을 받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소망은 인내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어둠이 있기에 빛이 있을 수 있듯이 고난의 순간이 있기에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인내의 과정을 통해 결실을 맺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신앙인들에게 약속하신 믿음의 복입니다. 매 순간 힘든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칠십일 편의 시인이 들려주는 소망의 찬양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에도 함께 불려줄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